이렇게 부실할 수가 있어? 뜨가야. 후루룩 후루룩 맛있다 국수? 꼭 외계생물 같아, 깡이야. 진짜. 얘네들 여태 밖에서 있다가 좀 전에 들어왔습니다. 고양이들. 저도 좀 일찍 깨가지고 드라마 한 편 보고 아직 그래도 아직 여섯 시도 안 됐어. 어, 오늘 풀 좀 뽑고 patio 오늘 완성하고 문만 달면 되거든요. 드디어 patio 작업 공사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문만 달면 됩니다. 밥 새로 줘? 나갈 거야? 와, 낮에는 삼십 도까지 올라가더니 추워. 와, 아, 풀이 너무 어마무시해가지고 빨리 좀 뽑아야 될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일찍 일어나셨네요.
원래 이 시간에 일어나요.
아, 그래요? 어, 더워.
뭐를 했는데?
네?
뭐를 했는데?
풀 뽑아요, 풀. 아, 풀이 너무 잘 자라. 아, 너무 신경 안 썼더니. 아유. 오이가 완전 부실해. <laughs> 작년 같지가 않은데? 아이, 좀 봄에 너무 좀 바빠가지고 정성을 좀 덜 들였더니 좀 약하네.
영양분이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밑에 거는 이렇게 잎을 쳐주는 겁니다. 녀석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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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이 진짜. 나도 나도. 아이 매일 똑같니? 왜 그래? 집에 가서 밥 먹어 빨리. 달리야 나도. 아, 들어가서 밥 먹어. 달리는 구름이. 달리 절로 가. 깡이 절로 가 너도. 어. 저도 가. 나도. 어? 녀석들. 왜, 왜 화를 내? 왜? 어? 아유 진짜. 구름아 밥 먹어. 밥 있지? 어, 밥 먹어 올라가서. 깡이 너 들어갈 거야? 잠 좀 자. 들어가서. 들어가. 들어가서 자. 경자야. 좀만 기다려. 아침 인사 좀 더 이따 할게. 더 더워지기 전에 빨리 해야지. 구름이 좀 신경 쓰지 마, 달리. 응. 어. 벌써 뜨거워지네. 빨리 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치즈 어디 갔냐? 기분이 안 좋아, 지금.
구름이는 기분이 좋아. <laughs> 달리야, 달리, 달리. 구름 밑에 가지마. 모종을 잘못 산 것 같아. 그치, 깡이야. 모종을 잘못 샀어. 모종을 잘못 산 것 같아, 깡이야. 어, 이렇게 부실할 수가 있어?
아유, 옷도 시원하게 잘랐네.
안녕하세요. 이제 아, 오이가 영 현찮으네 올해.
응.
작년에 좀 괜찮더니. 아,
이걸 진작에 따.
진작 따놔야지, 이거를 이걸 지다가 이렇게. 이렇게 큰 이거 어떻게.
아,
이젠 격까지 딸 수도 없어.
아 그래요?
놔둬야 돼.
나도
이거 놔두면 안 달려, 이거. 이걸 지 따놔야지, 이거를.
나 어저께 저기 고추 네 개 따갖고 들어.
밑, 아,
이렇게 따.
깡이야, 개미 찾아왔어? 어? 아저씨 안 지키고? 이게 도라지 그 전에 씨 뿌린 거 이만큼 자랐거든요. 이거를 다시 이제 정식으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여기 상추 있는데 요쪽 한 구덩이에다가 심어야 될 것 같아. 뽑을 거 좀 뽑고 심을 거 좀 심고. 조금만 참으면 이제 나올 수 있어? 거의 다 됐어. 어휴.
과연 잘할 것인가? 도라지야? 잘할 수 있겠니? 요거를 이렇게 좀, 좀 어설퍼. 어설프지만 정성은 최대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중요한 상황이다. 경자. 사느냐 죽느냐 지금. 도라지 꽃을 볼 수 있느냐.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꼭 속꽃 한잔 하는 것 같죠? <laughs> 하지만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땅에 양이 나왔냐? 어? 양이 나왔어? 양이 나오는 거 못 봤는데? 아직도 안에 있나? 자, 캣티오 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고, 자, 보시다시피 요 망이 조금 느낌에 좀 부실해 보여가지고 한 땀 한 땀씩 박았습니다. 보시면 한 올 한 올 다 박았습니다. 저 문을 열면 여기로 나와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자, 어쨌든 완성이다. 이제 오늘이면. 아유, 너무 질질질질 끄니까 그것도 힘들더라. 빨리 끝내야지. 일단은 애기들 인사부터 하고. 어, 거기에 경자 일로와. 일로와. 그래야 화면에 나오지. 거기 있으면 화면에 안 나오지. 드가야, 잘 잤어? 거게 잘 잤느냐? 드가야, 일로와. 우차. 드가야. 여섯. 앤디. 우와, 저, 저, 우와, 앤디야, 이렇게 무거워? 어? 이거 <laughs> 다들 싫어가지고, 다들 이렇게 싫어서 어떡해? 어? 경자, 일로 안 와?
경자야, 경자씨, 아이고 녀석. 어? 아저씨 때도 안 오고 아저씨 오길 바래. 어? 미로 어딨어? 밖에 있네. 엉아? 이랬어? 본래 경첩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박아야 되는데 그냥 편하게 박겠습니다. 손바닥이 거의 물집 잡힐 뻔 했어요. 뻑뻑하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캣티오 완성. 고양이들은 다음 영상에. <laughs> 어머니가 주신 콩국물이 있거든요. 거기에 소면 삶아가지고 콩국물에 말아서 먹겠습니다. 캣티오 완성 기념. 아니, 호박이 언제 이렇게 자랐지? 거의 일주일 만에 이만큼 자랐습니다, 여러분. 한번 자라기 시작하니까 어마무시하게 자라네. 이거 보세요. 언제 이렇게 자랐냐, 니네들. 비 오니까는 엄청 잘 자랐네. 와. 아, 호박전에 막걸리 먹어야 되는데. 아, 그건 다음에. 엄마가 주신 김치. 아, 이쁘게 주, 주셨네. 제 이거 아까 보세요. 이거, 이거, 이놈부터 잡아먹어야 되겠다. 엉! 이거 무슨 코같이 생겼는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가앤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미쳤다고 해야겠다. 그냥 한번 해본 겁니다. 평소에 이런 짓 안 안 합니다. 진짜 안 합니다. 절대.
이 계란 이쁘게 자, 자르기 힘들더라. 그래도 오늘은 이 정도면은 성공적이네. 대충. 짠! 일하고 먹는 콩국수 맛있겠죠? 얘네들 좀 보세요, 여러분. 맨날 이렇게 같이 다녀. 사이도 안 좋으면서. 자, 여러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쌀이 맛있겠다. 날씨도 더운데 시원하니. 우리 실내냥이들 비중이 너무 적지요. 다음에는 좀 많이 출연할 수 있도록. 머리도 좀 너무 이상하네. <laughs> 먹는 게 중요하니까. 소금이 좀 풀렸으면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좋구나. 딱이야, 아주 딱. 국수 양도 딱이고 소금 양도 딱이고. <clears throat> 후루룩 후루룩 맛좋은 국수. 음, 그가 기다리고 있다. 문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드가야. 아우, 아저씨 국수 먹는 거야? 경자야, 마늘 좀 산책해줘. 경자는 꼭 이러고 있다. 아, 진짜 마네야. 아이고. 아, 진짜 웃겨, 경자. 아, 진짜. 아이, 사진 한 장 찍자.